쉽게 말해서 국가공인 자격이고 합격률이 20%가 채 안 된다는 점에서 보다 전문적이고 문무가 겸비된 트레이너로서 전문적으로 설계하고 안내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인병원 스포츠메디컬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건강운동관리사 김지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건강운동관리사로서 아인병원 스포츠메디컬 센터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l the feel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up right.
일단 스포츠 메디컬 센터 내부를 소개하자면 7층의 운동시설과 도수치료실, 물리치료실이 함께 붙어있고 지하 1층에도 도수치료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최신식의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엄청 많죠? 필라테스 치료도 할 수 있는 기구도 있어서 일반 환자분들은 물론 운동선수들까지 다양하게 방문해서 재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았다가 이 상태. 이런 허리가 지금 여기가 올라오잖아요. 우리 속근 있는 쪽에 올라오면
건강운동관리사라는 직업이 생소하실 것 같아 설명해드리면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발급하는 유일한 국가공인 체육지도자 자격입니다. 아인병원 스포츠메디컬 센터는 자격을 취득한 건강운동관리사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전문적으로 운동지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건강운동관리사는 운동을 통해 사람들의 건강을 회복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문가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비만, 근골격계 질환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돕고 그들의 생활습관 개선까지 함께 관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단순한 운동 지도가가 아니라 건강을 위한 운동을 전문적으로 설계하고 안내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100% 만족합니다. 아직은 건강운동관리사라는 직업이 널리 알려지진 않았지만 국가공인 자격이고 합격률이 20%가 채 안 된다는 점에서 보다 전문적이고 문무가 겸비된 트레이너로서 운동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곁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보람이 굉장히 큽니다.
고생했습니다. 정리하시죠. 오늘 이렇게 건강운동관리사인 저의 하루를 보여드렸는데요. 찾아오신 환자분들이 저와 함께 운동을 하고 좋아져서 퇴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면 아, 이 직업을 선택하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브이로그를 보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경우엔 언제든지 아인병원 7층 척추관절센터를 방문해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